네, 반갑습니다. 금융체스입니다. 이전에, 이전 영상에 제가 골드 콜 옵션을 매도를 했다라고 했었는데, 새벽에 보니까 골드가 엄청난 상승을 해가지고 지금 삼 퍼센트 이상까지 상승을 했다가 현재 하락을 하는 상황입니다. 와, 어, 이 정도까지는 예상을 못했는데 엄청나게 하, 상승을 했고, 제 포지션도 마이너스를 많이 기록하다가 보니까 제가 밑에 좀 걸어놨었어요. 칠 점 팔에서 잡았다가 한 칠 정도에 일단 걸어놨었는데, 많은 이제 상승을 하다 보니까 혹시나 해서 걸어놨었는데 새벽에 체결이 됐어요. 뭐 가만히 놔뒀으면은 현재 한 삼십만 원 이상 수익이 났었을 텐데 아쉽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올라온 건 대단한 거고, 제 콜옵션도 굉장히 마이너스를 많이 보이다가 현재 금값이 변동성을 보이면서 제가 수익으로 다시 전환이 됐고, 이제 마무리 포지션이 마무리 지었는데, 일단은 저 그렇습니다. 제가 이천오백 선까지 봤었는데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올라오면서 엄청난 상승을 해서 많은 투자자들이 지금 울고 웃는 울고 웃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음, 아마도 선물을 매도했던 사람들은 여기서 다 손절이 나갔겠죠. 예, 증거금이 없이 손절이 나갔을 거고, 제 테스트 계좌에도 아마 지금 다 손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역시나 이제 비중이 가장 문제인 거고, 그 비중을 잘 지켜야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투자할 때 어, 소량으로 우선은 해야 되고, 이렇게 급격한 상승이 갑자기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뭐 전쟁, 이스라엘하고 이란의 전쟁 이슈도 있고 여러 가지 이슈들이 지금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 같고, 중국 사람들이 또 어, 금을 산다는 얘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진실은 그냥 가격에 있습니다. 가격에 있고 그런 많은 정보들이 저희한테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시세만 보고 투자를 해야 되고, 가능한 내 포지션을 지킬 수 있을 만큼만 투자를 해서 오랫동안 살아남는 게 어, 우리들한테, 우리들 계좌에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일단 그런 말씀을 드리고, 내일 제가 매매일지를 올릴 수가 없어서 현재 새벽에 그냥 화장실 갔다가 잠깐 기록을 남깁니다. 어, 참조하시면 되겠고, 현재 이제 금달러, 아, 원달러 선물이 굉장히 야간에 상승을 했고, 우리 시장 야간 선물도 나스닥 영향으로 하락을 많이 했습니다. 빅스도 지금 굉장히 십몇 프로까지 상승을 해서 조금은 시장이 좀 경계심이 일어나지 않는가 싶고, 어, 빅스가 만약에 이제 저는 많은 상승을 거두고 실제 뭐 전쟁이 일어난다든지 사건이 일어나면은 저는 그때 다시 빅스 매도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기다리고 있고요. 어, 이상이고, 일단 제 매매일지 참조하시고 금 때문에 좀 영상을 많이 올리게 됐네요. 다음 주는 원달러 선물을 거래하는 것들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네, 종목 선물은 하나 지금 매도를 해서 다시 오늘 수익을 거뒀는데 요거는 뭐 일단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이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